십삼 장 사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해야 하는 것. 음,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해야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한 건물 모퉁이에 허름한 옷차림을 하고 꽃을 파는, 어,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늘 꽃처럼 아름다운 미소를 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을 대합니다. 어, 그러나 그의 모습은 음, 허름하고, 어, 그가, 어, 그의 삶이 힘들다 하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을 정도로 그의 몰골은 형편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그의 얼굴은 이렇게 밝은 미소가 그에게 가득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중년 노인 신사가, 음, 할머니에게 묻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늘 그렇게, 어, 얼굴에 미소가, 어, 끊이지 않는데 뭐 집에 좋은 일이 늘 그렇게 있습니까? 오늘도 뭐 집에 좋은 일이 있으셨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물으니 그 할머니가 웬걸요? 제 걱정거리를 저 앞에 보이는 저 트럭에 싣는다면은 한 차, 열 차가 아니라 백 차도 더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신사가 다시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고민거리, 걱정거리, 근심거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에는 그렇게 표가 나지 아니하고 늘 기쁜 모습만 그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물으니 그 할머니가, 꽃 파는 할머니가 대답을 합니다. 예, 저는 근심거리가 생길 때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삼 일 동안 저 무덤에 있었던 그 삼 일을 생각을 합니다. 삼 일을 생각하면서 저도 삼 일 동안 기다립니다. 삼 일 동안 잊어버립니다. 삼 일 동안 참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문제가 해결이 될 때도 있기도 하지만 해결이 안 된다 할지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음, 참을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지요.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웃고 살려고, 어, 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삼 일이라는 것은 음, 중요한 숫자이기도 합니다. 삼 일, 그 삼 일을 통해서 어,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기도 어, 하였지요. 어, 오늘은 다시 우리 이제 고린도전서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을 말씀을 듣다가 사월달에 들었죠. 그죠? 사월달에 두 번을 들었습니다. 두 번을 들었는데 듣고 어, 오월달에 들어와가지고 어, 절기수가 좀 많았습니다. 오월 첫 주에 어린 주일을 시작해가지고 어버이 주일, 스승의 주일, 뭐 성령강주일 해가지고 절기가 있어서 쭉 이렇게 오월달은 매번 어, 설교를 하지를 못했고, 어, 다시 고린도전서 십삼 장으로 돌아가서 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사월달 마지막 주일에는 어, 사월달에 그 첫 번째 우리 설교는 육적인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적인 사랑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월달 마지막에 영적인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오래 참고 온유해야 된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는 것이라는 이 제목 가운데서, 이 말씀 가운데서 영적인 사랑의 그 개념에 대해서 좀 함께 오늘부터, 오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영적인 사랑의 개념에 대해서 좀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적인 어, 사랑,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오래 참고 온유해, 오래 참고, 오래 참다는 것은 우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래 참는 것, 오래 참는 것. 옛날에 어, 시집을 가면은 입에 물 물고 간답니까? 자갈을 물고 간다고 하죠. 자갈을. 자갈을 물고 가면 할 말이 있어도 말을 못 하잖아요. 그죠? 할 말이 있어도. 어, 할 말이 있어도 말을 시집 가가지고, 어, 하고 싶은 말 다 해버리면은 안 된다 이거지. 할 말을 참으라는 것입니다. 참고, 참고, 참고. 어, 그 사람은 이 참는 것이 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그 다음에 오래 참음과, 네 번째로 오래 참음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나오는데, 그 네 번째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네 번째 열매가 오래 참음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오래 참음하고 어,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오래 참음하고는 조금 그 뜻이 다르다고, 뜻이 다르다기보다는 좀 범위가, 범위가 크기가 좀 다르다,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의 성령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나오는 오래 참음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모든 일에 참는 것, 진리 안에서 어, 참아야 되는 것, 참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고, 다시 말하면 범사에, 모든 일 범사에 에, 참는 것이죠. 범사에 참는 것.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래 참음은 내가 사랑을 베푸는 데 있어서, 사랑에서 좀 한계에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베푸는 데 있어서 내게 돌을 던지고 헛소리를 하고 나를 비판하고 핍박을 하고 내게 어려움을 주고 어, 내가 또 그런 사랑을 베푸는 데 있어서 그 사랑을 베푸는 일 때문에 내가 어, 괴로움을 당하고 어, 그런 일에 있어서 그렇다 할지라도 참고 사랑을 베푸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음, 내 개인에 대한 오래 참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개인적인 입장에서 누가 나를 미워해도 누가 나를 미워해도 나는 그것을 끝까지 참으며 그를 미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어, 오른뺨을 때리면은 오른뺨을 때리면은 왼뺨도 돌려대는 거예요. 내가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사랑하는데 그냥 내가 우리 세상 말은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도 곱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가는 말은 고운데 오는 말이 곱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세상, 세상 일에서는. 그죠? 그렇죠. 그런데 내가 가는 말이 고왔는데, 고운 말로 했는데 저기에서 곱지 못한 악한 말이 온다 할지라도 따라서 악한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고운 말, 사랑하는 말은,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고 참고 참고 견디고, 그래서 계속해서 내 안에서 사랑하는 말이 계속해서 흘러나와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이 계속 흘러나오는 것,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인 오래 참음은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 나오는 사랑장에 나오는 오래 참음보다 훨씬 더 범위가 넓다고 할 수가 있고, 그 넓은 범위 안에 한 부분에 이 사랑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예. 또한 오래 참다는 것은 오래 참다는 것은 단지 어느 한 기간 동안 뭐, 어, 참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 끝까지 변함없이 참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내 마음에 막 분이 나면은 겉으로는, 어, 말을 안 합니다. 근데 얼굴에 보면은, 눈에 보면은 막 화가 난 게 막 포가 나죠. 막 억지로 참는 것이 보입니다. 어, 억지로 참는 것이 보여요. 어떤 사람은 얼굴이 벌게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반대로 얼굴이 핏기가 싹 가지고 하얗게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막 속에서 막 화가 막 반뜩 나면은, 어, 눈에 막 핏기가 서는데도 얼굴 요 부분에는, 요 부분에는 막 얼굴이 하얘져요. 하얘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반대로 막 얼굴이 막 벌게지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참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게 참는 것은 스프링을 꾹 눌렀다가 놓으면 푹 펴지듯이 그렇게 참다 참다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막 폭발을 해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참는 것은 그냥 폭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지금까지 쌓여, 속에 쌓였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짐으로 크게, 더 크게 혈기를 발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가끔 볼 수가 있는데, 음, 지난주에 얘기를 했습니까? 그것은 참는 것이 아니라, 아, 참는 것이 아니라 벼르고 벼르고 벼르는 것이다 했죠. 그죠? 어, 지난주에 내가 얘기했죠? 지난주에 했나? 어제 얘기했습니까? 얘기 안 했습니까? 내가 얘기한 게, 나도 얘기를 해놓고 어느 설교에서 얘기했는지 모르. 아, 참는 거, 이게 벼르고 벼르고 벼르는 것이 참는 것은 결코 아닌 것이거든요. 어, 그래 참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그런 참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억지로 분을 누르며 힘들게 참으라는 것, 결과 그렇게 억지로 힘들게 가지고 힘을 누르고 누르고 참으면 어떻게 됩니까? 화병. 옛날에 어르신들이 우리 위에 조상들 뭐 화병 생긴다. 요즘도 뭐 화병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병이 왜 생깁니까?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폭발을 안 하니까 소화를 안 시키니까 이게 막 안에서 우리 몸식도 소화가 안 되듯이 내 안에 이런 것들도 막 미움, 다툼, 혈기 이런 것들이 소화가 안 되지면은 이게 다시 병이 되는 거예요. 병이. 병, 병이 된다. 화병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참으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그냥 사, 소화를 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혈기들을. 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을 보면은 베드로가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은, 죄를 범하고, 어, 용서를 구하면은 내가 몇 번까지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어, 내한테 죄를 범했는데 내가, 어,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세 번 참고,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그렇게 묻습니다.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어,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세 번 참고 네 번 참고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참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폭발을 해도 됩니까? 폭발하면 됩니까? <laughs> 안 되죠. 그거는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그 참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폭발하는 이게 이거는 벼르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하오지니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다시 말하면은 용서가 하나, 용서라는 것은 기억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잘못한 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그건 용서가 아니에요. 그거는 벼르는 것밖에 안 돼요. 잘못한 것, 그게 쉽지 않지만은 누가 나한테 잘못한 것 내가 용서를 했다는 것은 그것을 기억에서 지워버리는 거예요. 지워버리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죄를 범하면은 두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첫 번째. 아까 그걸 지우지 아니하니까 두 번째가 되고 세 번째가 되고 네 번째가 되는 건데, 첫 번째 걸 지워버리면은 다시 그 사람이 죄를 범해도 그것은 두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가 돼요. 또 첫 번째 걸 용서하는 거예요. 그 세 번째 죄를 범해도 그것은 세 번째가 아니고 첫 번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백구십 번이 아니라 사천구만 번이 된다 할지라도, 사만 구천 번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첫 번째가 되기 때문에 용서가 쉽게 되는 것이죠. 어. 다섯 번 용서하는 게 쉽겠습니까? 일곱 번 용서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일곱 번 하는 용서하는 것은 누구라도. 그러나 한 번 용서하는 것은 쉬운 거거든. 그래서 앞에 걸 잊어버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해도 한 번 첫 번째니까 용서가 쉬워지는 것이죠. 음.
이 세상에서는 참고 인내하는 것이 마음을 억제하면서 분을 누르고 참는 것이지만은 진리 안에서의 참음이라는 것은 마음에 있는 미움이나 혈기 등의 근본 악을 지어버리고 내 안에서 선이 채워지는 것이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는 선과 진리로 채워지고, 예를 들어 같은 음식이라도 오래 놔놓으면 어떤 것은 음식이 부패하죠. 썩어서 먹지 못하는 그런 오히려 독이 되는 그런 음식이 되어버리기도 하지만은 어떤 음식은 두면 둘수록 이것이 숙성이 되어져 가지고, 숙성이 되어 가지고 더 좋은 맛을 내고 우리 몸에 더 유익한 음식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진리 안에서 오래 참는다는 것은 억지로 마음에 담아서 두고 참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발효시키듯이 마음속에서 비진리 자체를 없애버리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리 안에서 오래 참는다는 것은 힘들어가지고 끙끙대고 참는 것이 아니라 비진리 자체를 버려버리니까 참음 자체도 그렇게 뭐 억지로 참고 자시고 할 필요 없이 쉽, 쉽다는 것이죠. 쉽게 되는 것이 저절로 참아지는 것이요. 마음이 곱고 선한 사람일수록 억지로 참는 일 자체가 없는 것이죠. 마음이 바탕이 선해지니까 진리로 채워져 가지고 바탕이 선해지고 나면은 참는 것 자체가 쉬워지는 것입니다. 어, 너무 쉬워져요. 억지로 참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저절로 참아지는 것이죠. 저절로 참아지는 것. 그러니 어떤 일이 닥쳤을 때 오래 참는 것만큼 마음속에 악이 많다. 내가 참는다, 참는다, 참는다는 거. 아, 내가 그만큼 내가 지금 진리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악이 좀 들어가지고 이거 막 다툼이 생기잖아요. 음. 이런 사람은 악을 버리기 위해서 오래 참는 만큼, 오래 참는 만큼 또 영적인 사랑도 임하게 되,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을 통해서 원수라도 사랑할 수 있고 또 핍박을 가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심으로, 내 중심에서 축복하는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죄인들을 위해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시고 그 사랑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핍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우리 주님께서는 무한대로 그렇게 참아 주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영적인 오래 참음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온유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영적인 온유함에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함을 배우라. 그러면 어떻게 된답니까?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악한 것들이 오면 우리가 쉼이 없습니까? 막 혈기가 자꾸 이거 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마음이 편안해져야 되는데 쉰다는 건 편안한 거잖아요. 육신은 쉴지 몰라도 마음은 쉬지를 못해요. 막 혈기가 뭐 누워있으면 자꾸 무엇이 막 떠오르고 떠오르고 막 자식 말이야 내가 막. 제가 과거에 그랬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방언을 하기 전에 어, 뭐 기도를 뭐 그때도 기도를 어, 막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그렇게 기도할 때가 있었는데 노고에서 어, 뭐 새벽 기도를 그렇게 하진 않아요. 새벽 기도는 출근해야 되니까, 직장 생활할 때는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오래 못하고 회사 퇴근할 때 이제 가서 기도를 하면은 막 낮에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요. 낮에 있으면 막 낮에서 직장에서 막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런 것들이 생각난다. 내가 다툼이 안 일어났을 때도 아예 다툼 자체가 없어져요. 내가 참아버리니까 다툼 자체가 없, 없기도 하고 그렇게. 근데 회사에서는 안 다퉈. 안 다투고 그냥 내가 참고 넘어가 버려요. 그냥 없는 일처럼 넘어가. 근데 기도하고 있으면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막 하나님, 내가 왜 참아야 됩니까? 억울하잖아요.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모른 척하고 넘어갔습니다. 내가 손해보고도 그냥 참았습니다. 왜 그러나 막, 막 화가 막 그걸 막 기도하면서 막 그냥 하나님께 막 얘기를 하고 막 그렇게 해요. 방언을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막 그대로 얘기를 합니다. 막 낮에 있을 때 막 쫑알쫑알쫑알 막, 막 미주알 고주알 막 얘기 다 해요. 막 기도하는 것처럼 막 기도 다 얘기하거든요. 음. 주님께서는 그래도 참아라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긴 한데, 음. 그, 그거는 사실은 마음의 쉼이 아니에요. 그거는 마음의 쉼이 아니에요. 겉으로는 그 모습을 쉬는 것 같은데 속 마음에서 쉬는 것이 쉬지를 못하고 편안함이 없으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배우면은 어떻게 된답니까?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편안해진다는 것입니다. 편안해진다. 주님께서 막 혈기가 나가지고 막 그렇게 했으면 십자가에서 가만 내가 두나 봐. 다음에 심판할 때, 심판하러 올 때 그때 가만 두나 보자. 그렇게 하셨습니까? 오히려 십자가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들을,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죄가 지금 무엇인지 모르, 모릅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가상칠언 십자가에서 달려가지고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 한 말씀이, 예. 자, 여자여, 네, 네, 여자여, 여, 여, 어, 세 번째 말씀입니까? 음. 참으라고, 참으라. 근데 주님께서는 참기는 참되 이런 것 억지로 누르고 참는 것이 아니라 어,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주님의 온유함, 온유함, 온유함이 있어. 그 온유함 가지고 어, 참는 것입니다. 온유함. 온유함이 없으면 뭐 참을 수가 없겠죠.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실천하면은 우리 모두가 예수 믿는 나에게 온유함이 없다는 것은 아직도 주님의 그 온유함이 내, 안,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한 것이죠. 그렇죠? 음.
사전을 찾아보면은 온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설명을 해놓고, 해놓기를 인품이 온화하고 순직함, 부드럽고 유순함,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듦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유라는 것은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마음, 어, 즉 저기 놀이동, 놀이동산이나 저기 어딥니까? 저 경마공원 가면 바운서 있죠, 그죠? 바운서, 바운스, 바운서에 푹. 그럼 푹 뛰어도 사람이 안 다치잖아, 그죠? 푹 온유하다거든. 푹 뛰었는데 점프를 해서 푹 널쳤는데 다칩니까? 안 다쳐요. 그냥 푹 그대로 그대로 받아줘요. 그대로. 근데 딱딱한 데 가면 어떻게 합니까? 부드럽지 아니하고 딱딱한 데가 툭 널치면 이거는 박살이 나잖아요. 박살이 나지요. 박살이 나지. 뭐 다리가 부러지든지 뭐 머리가 다 깨지든지 뭐 박살이 나지 않겠습니까? 어, 저, 저 일일구, 뭐 있습니까? 뭐 공기, 저 에어매트 있죠. 에어매트, 그죠? 저 삼 층에서 오 층에서 막 뛰어내리려고 하면 밑에서 어떡합니까? 에어매트 깔아놓고 그래서 막, 그 턱, 턱 널치면 어떻게 됩니까? 널치면은 다칩니까? 안 다치지 않아요. 온유함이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우리도 그런 것이 돼서 누가 악한 말이 나한테 오더라도 내가 그런 부드러운, 어, 바운스 같이 그렇게 부드러운 온유한 사람이 되면은 그것이 내가 포용이 되잖아요. 그죠? 상대방도 안 다치고 나도 안 다치고. 음. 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온유함이라는 것은 사전에 나오는 그런 의미와 같이 온화, 온화하고 부드러운 것만을 뜻하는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진리 안에서의 온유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능 지수가 모자라 가지고 누가 때려도 허허, 누가 때려도 허허, 어, 그러는 것을, 어, 그런 온유가 아니라 부드러움 속에서 용서하고 희생하며 섬기는 것이요, 때로는 사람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도 반듯하게 행하며 위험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에는 온유함 그 자체로 끝나는 온유가 있고, 온유한 것, 그냥 내 받아들이는 것 그것만 가지고 온유한 거 있고, 어, 또 덕을 겸비한 온유가 있습니다. 아까 바운스 이야기하는 것은 바운스 받아주는 매트 같은 이거는 그냥 받아주는 것만 내가 계속해서 받아만 주는 것인데, 덕이라는 것은 온유하고 덕하고 좀 비슷한 말이긴 한데, 온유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은 내면적인 것일 수가 있고, 덕이라는 것은 외면적인 것, 드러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덕이라는 것은 내가 말을, 덕을 세우기 위해 가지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덕이 됩니까? 어, 가만히 있는 것도 뭐 덕이 되지만 가만히 있는 것도 또 나타내는 것이니까, 그죠? 어, 나타내는 것이니까. 음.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옷을 입지 않고 있다면은 오히려 수치가 되는 것처럼 덕이, 덕을 갖추지 못한, 덕을 겸비하지 못한, 어, 온유라는 것은 그것은 완전한 온유라, 완전한 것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함 자체로 끝나는 온유라는 것은 스스로는 부드럽고 온유하지만은 남을 품고 다스리지는 다스리지는 못하는 반면에 덕을 겸비한 온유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받아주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이렇게 다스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가 있고 많은 사람을 가리켜갈 수 있고, 어, 소대장은 소대장으로서의 예, 예, 덕이 있고, 덕이 있고 중대장은 중대장으로서 덕이 있습니다. 중대장은 그, 어, 중대원이 뭐 몇 백, 몇, 몇 명 됩니까? 한 백 명 됩니까? 몇 개 소대, 삼 개 소대 되면은, 그러면은 백 명까지 안 되겠죠. 뭐, 소대는 뭐 한 이십여 명 이래가지고 작잖아요. 그죠? 작고. 어, 중대, 대대, 연대. 연대장이 되려면은 그만큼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다스릴 수 있는 덕이 있어요. 덕이 있어요. 덕이 되지 못하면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죠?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음. 덕이 무엇입니까? 사전을 보면은 마음이 올바르고 사람의 도리에 합당한 일, 인격이 갖춰져서 남을, 어, 경복시키는 일이라 그렇게 정의하고 있는데, 이것은 진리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덕 있는 사람은 갖출 것을 바로 갖췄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과도, 어, 거침돌이 되지 아니하고 상대의 부족함을 이해해주고 포용해주며 많은 사람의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매사를 악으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용서해주고 감싸주며 품어줄 수 있는 덕을 지닌 온유한 그런 사람이 바로 영적인 사랑이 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덕은 육을 버리고 성결하게 되어져 가는 만큼 얻어지게 됩니다. 즉 가난한 마음이 되어지고 또 영적인 어린아이가 되어지는 만큼 그렇게 덕이 차곡차곡 쌓여지고 어느 아침에 그냥 갑자기 그냥 덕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덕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그와 함께 함으로 이 그늘이 되어져 가지고 그 그늘 밑에서 힘을 얻게 되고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덕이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고 또 그들을 포용할 수 있으므로 그것이 바로 영적인 권세가 되는 것이죠. 누구, 그 사람이 특별히 많은 말을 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사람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의지가 되어지고 그런 사람이 있죠. 그렇죠? 그런 사람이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권력이나 물질이나 지식으로 또는 명예로 권세를 나타낼 수 있지만은 이것은 영적인 권세와는 전혀 다른 것이죠. 김해 시장 권세 있죠. 대통령뿐만 아니라 시장도 권세 있고 시의원도 권세가 있습니다. 시의원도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영적인 권세하고 전혀 다른, 그것이 물러, 그, 그, 거기서 물러나고 나면 그 권세는 끝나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권세라는 것은 어, 그런 것이 아니죠. 한계가 없어요. 그 사람의 인품, 덕이 있기 때문에 그 밑에서 깃들이면은 그 사람이 어떤 뭐 그냥 뭐 돈을 주고 그 사람이 뭘 안 해줘도 어, 그 사람 밑에는 그렇게 사람이 모이게 되는 것이고 모여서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온유함이 덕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영적인 권세를 주시니 하늘나라에서도 유업으로 받는 땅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장에 보면은 산상보훈이 나오죠. 산상보훈에 보면은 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렇죠. 여기서 땅을 자꾸 이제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땅으로 생각하면은, 그러면은 어, 일찍 돌아가신, 순교하신 뭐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온유하지 못해서 그럼 일찍 돌아갔습니까? 땅이 그들에게는 땅이 없습니까? 그들은 땅도 없어요. 땅이. 땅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의 땅이. 예, 그들의 땅은 이 땅에 있는 땅이 아니라 저 천국에 있는 땅이죠. 주기철 목사님이 이 땅에서는 가난하게 살았지만, 힘들게 살았지만 천국에서는 넓은 땅을 가지고 사십니다. 넓은 땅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죠. 오, 어, 열 골, 스무 골, 삼십 골, 오십 골, 백 골 이렇게 맡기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것이 골이라는 것이 땅이죠. 이 땅에서 땅이 아니라 저 천국에서의 땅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온유한 사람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가 있어서 그 안에 많은 사람들이 드디어 힘을 얻고 또 은혜를 받으며 어, 충만함을 입어서 영혼이 잘 되어가는 것을 볼 수도, 이 땅에서 그냥 뭐 내대로 뭐 주기철 목사님처럼 손양원 목사님처럼 그렇게 막 힘들게만 산다, 그런 얘기는 결코 아닙니다. 이 땅에서 또 그렇게 살 수도, 하나님께, 뭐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이 땅에서도 부자로 살 수도 있고 권세를 누리면서 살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음, 그것만이 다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 민수기 십이 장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출애굽시킨 모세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보고 어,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여, 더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또한 온 집에 충성했기 때문에 라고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대면해 주셔서 말씀해 주시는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음. 이렇게 하나님께서 온유한 사람을 기뻐하시고 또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서 우리 모두가 영적인 온유함을 소유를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사랑이 의미하는 오래 참음과 오래 참는 것, 뭐 꾹 누르면서 참는 것이 아니라 진리 안으로 채워져 가지고 그냥 어떤 악이 들어와도 핍박이 들어와도 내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좋은 말로 했는데, 사랑을 베푸는데, 선을 베푸는데 저는 악으로 나를 어, 되돌아, 되돌아온다 할지라도 어, 그걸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참고 참고 열 번 잘못을 해도 한 번 잘못하는 거로, 천 번을 잘못해도 한 번 잘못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용서하고 용서하고 참아버리는 것, 그런 참음, 그리고 그런 것들도 어, 온유함, 온유함을 통해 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루어져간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음, 범사에 오래 참음과 온유한 마음, 영적인 사랑으로 가지고 어, 그렇게 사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받아 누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기도합니다.